부서진 마음으로 드리는 정직한 기도 욥기 17장 1절에서 16절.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기력이 쇠하고 마치 무덤이 나를 위해 예비된 것만 같은 극심한 절망의 순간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욥기 17장은 바로 그러한 영혼의 밤을 지나는 욥의 처절한 고백입니다. 욥은 자신의 기운이 다했고 생명의 날이 다했다고 말하며 오직 무덤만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다고 탄식합니다. 친구들의 조롱과 비난은 멈추지 않고 욥의 눈은 그들의 충동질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괴로운 상황입니다. 유명한 종 제작자가 평생의 역작으로 거대한 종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완성을 앞두고 그만 종에 아주 미세한 금이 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종은 버려진 것이라며 혀를 찼습니다. 하지만 제작자는 포기하지 않고 그 갈라진 틈 사이로 특수 합금을 부어넣고 다시 담금질했습니다. 마침내 종이 완성되어 타종하는 날, 그 종은 이전의 어떤 종보다 더 깊고 영롱한 소리를 내며 온 마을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소리가 마치 고난을 이겨낸 영혼의 노래 같다고 말했습니다. 갈라진 틈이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공명을 만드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욥의 심령은 지금 이 종처럼 완전히 금이 가고 부서진 상태입니다. 욥은 1절에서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라고 고백합니다. 육체적 고통보다 더 힘든 것은 주변 사람들의 냉대와 조롱이었습니다. 욥은 자신을 비웃는 자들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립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이 고백은 세상 그 누구도 나의 결백을 믿어주지 않고 나의 손을 잡아주지 않을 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보증인이 되어달라는 절규입니다. 과거 애굽에서 고된 벽돌 굽기로 인해 영혼이 파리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에게는 내일의 소망이 없었습니다. 오직 죽음만이 유일한 안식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서진 신음을 들으셨고 그들의 인생에 직접 개입하셔서 담보가 되어주셨. 욥이 처한 상황도 이와 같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친구들의 마음을 가려 총명이 없게 하셨다고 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는다는 놀라운 선언을 합니다. 의인은 환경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전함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영적인 맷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고난이 깊어지면 소망이 어디 있느냐고 묻습니다. 욥도 15절에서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고 묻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은 무덤의 빗장뿐이고 흙 속에서 쉬는 것뿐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욥의 이 질문은 절망으로 끝나는 마침표가 아니라 하나님께 답을 내놓으시라는 강력한 물음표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은 죽음의 권세보다 크신 분임을, 비록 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나의 영혼을 붙드시는 분임을 희미하게나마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욥처럼 부서져 있습니까? 주변의 시선이 차갑고 이제는 정말 끝이라고 느껴지는 무덤 앞에 서 계십니까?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나의 담보가 되어달라고 손을 내밀 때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쓸모없다 버릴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부서진 틈 사이로 은혜의 합금을 부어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소리를 만드시는 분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의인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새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의 손을 깨끗하게 지키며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비록 지금은 흑암이 침상을 덮고 있는 것 같을지라도 그 어둠 너머에서 우리를 위해 보증 서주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무덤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고난 중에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주님, 욥처럼 기운이 쇠하고 날이 다한 것 같은 절망 속에서도 오직 주님만이 나의 담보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조롱과 오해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정직한 자가 얻는 영적인 힘으로 이 어둠의 터널을 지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소망을 주님 안에서 찾게 하시며 끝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